아줌마, 손님 안 받아, 손님?
아, 못 살네. 아, 정말 국내 안 되네. 아, 참.
아니, 엄마 딸이 시험 보고 갔는데 궁금하지도 않아?
맨날 떨어지는 건 뭐가 궁금해.
이씨, 친엄마 맞아.
너 다리 밑에서 주워 왔어. 시끄러 너. 아, 참 내가 참 정말 미치겠다. 왜 이러냐. 되는 일이 없어. 아, 진짜 못 살아. 아, 재수없어 정말.
엄마 어디가? 어디가? 또 화투 치러 가?
그래, 실전으로 붙어봐야지. 안 되겠다 정말.
나 밥도 안 먹었단 말이야!
아, 연태를 들으는 걸로 뭐 짜장면 시키다 볶음밥을 시키는가. 너는 어린 년이 밖에서 밥 한 끼 사줄 놈도 없냐 이년아? 꼭 집구석에 가서 때를 찾아 먹어 미친년. 에이. 아이! 진짜.
저 꼬락서니 봐라 저거. 아휴, 신발. 대낮부터 어딜 회비적대다 와.
아, 왜 또? 아, 장미 선배 그 작업한다 그래갖고 애기 좀 봐주고.
쌈 싼다 쌈 싸. 만 하나 끼적대는 주제에 백수시켜 봉사활동까지 하셨어. 괜찮네. 응? 좋다. 뭐냐 이거?
복수는 나 이거
왜 이딴 거 하나도 제때 반납을 안 해서 매번 속을 새겨.
갖다 줄라 그랬어.
돈 못 벌면 이런 거 보지 마. 처먹지도 말고.
내가 테이프 하나 때문에 월북이라도 하나? 왜 맨날 전화질인가?
사장님이 시켜서 한 것뿐이에요.
단골이 뭔지도 모르고 단골 개 무시하고.
아저씨, 지난번 연체료까지 1,500원이에요.
타짜 이거는 또 없구만. 도대체 며칠째야 이거? 이거 누가 가져갔어요?
타짜 이건요? 안 그래도 올 때 됐어요.
아, 일용할 양식 납셔버리고.
갖고 왔어요?
아, 갖고 왔죠 그럼. 짜장면 안 갖고 왔을까 봐. 자, 짜장면 3,500원 되시면서.
아, 이거 말고요. 타짜 이건.
타자 이건, 타자 이건. 아, 안에 단무지 챙기다가, 아, 나 이 대가리 정말. 아, 참.
이 사람이에요? 타짜 이건 가져간 사람? 짜장면 씨, 현대인의 기본도 몰라요? 대여일 준수.
이 핫바지 계란말이 누구실까?
아저씨 업무 바쁜지는 알겠는데 예, 일주일은 좀 심한 거 아닙니까? 예?
아니 내가 피 같은 연체료 무는데 아저씨 나 help한 거 있나?
아니 그럼 연체료를 물면 기다리는 사람들은 목이 빠지던 또라이가 되든 상관없어요? 예? 아저씨 내가 저 타짜 이건 때문에 얼마나 정신적으로 피폐해준지 알아요?
이 양반이 낮술을 처먹었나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 아, 이 양반아, 그럼 3권부터 보면 되잖아. 그러라고 작가가 3권 써준 거 아니야.
감정이 끊어지는데 어떻게 상관부터 보나 안 양반아!
끊어지면 씨바가 이어라. 확 그냥 옥수수 어쩔 건데.
타짜 이건 반납하시라고요.
하나 참. 아니 막말로 내가 타짜 2권에 짬뽕 국물을 튀기랬니? 아니면은 씨발 찢어갖고 밑을 닦았니? 짱깨는 줬더 만화도 보지 말고 배달만 처할까? 이런 씨발 상당한
뭐 하는 거야?
뭐래요?
깔끔하면 나가가지고 어쩜 야 너무 딱 한두 칸이야.
이래도 애기씨는 너무나 이쁘네. 아유, 아유. 야야 정가름 마 일로 와봐봐. 아까 씨부리던 말 계속 나불대야지. 졸라게 기대된다 나 지금. 뭔데?
타짜 두 권 반납해주라고.
싫다면
연체료 보시면 되죠.
확 너 씨발
너 땅 내가 어떡하냐?
가르마 바꿔 이씨. 네. 씨.